자, 안녕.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 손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할 거야.
활기찬 아침, 군산의 오봉초등학교 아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다면은 요거는 이렇게 그리고 한 장의 사진을 갖다 이렇게. 이 아름다움을 내 안에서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 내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뭔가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강사로 지원을 해서 제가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많이 놀고 있고요. 이걸 통해 가지고. 네. 그럼 자기 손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볼까? 자, 네.
오늘의 수업 주제는 손입니다. 매일 보는 손이지만 그려서 보는 손은 색다르고 재미있습니다. 아이들의 개성에 따라 손의 모양도 가지각색입니다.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예술적 끼를 많이 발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재밌어야 돼요. 그리고 또 즐거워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 친구들이 이걸 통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가르치는 게 아니고 같이 그 안에서 재미있고 즐겁게 행복하게 공동 작업하는 것 같아요. 네.
신나는 야외 활동. 삼삼오오 모여 운동장에서 재료를 수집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즐거워 보입니다.
손을 그려서 그 점 같은 걸로 꾸미는 거랑 자기의 손을 그린 것을 나타내는 물건을 주워와서 사진을 찍는 것을 했습니다. 사진 서로 찍어주기 했던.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오브제를 통해 손의 모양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표정에서 제법 예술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평상시에는 야외에서 그림도 그리고 학교 안에서도 그림 그리고 사진 대해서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카메라에 대해서도 알려줘요.
점을 찍었어. 자, 어떤 친구는 요게 차갑다.
다양한 관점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방법을 배우는 곳.
어떤 친구는
이곳은 사진예술 강사 수업 현장입니다.